안녕하세요. 쇠목골 서재 김진홍입니다. 오늘은 국가경영, 민족경영 혹은 기업경영의 경륜에 대해서 생각을 나누고 싶습니다. 성경에 에베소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경륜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구 절입니다. 그 뜻의 비밀을, 하나님의 뜻의 신비한 비밀을 말합니다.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라. 하나님의 경륜을 일러줍니다. 이 경륜이란 말이 참 귀한 말입니다. 우리가 어떤 정치가를 말할 때 그 정치가는 경륜이 있다, 혹은 아, 그 사람은 경륜이 없어, 이렇게 말합니다. 이 경륜이란 말이 성경 원문인 헬라어로 오이코노미아입니다. 오이코노미아가 경륜에 해당되는 원문입니다. 이런 단어를 이건 합성어라 그럽니다. 두 단어 이상이 합쳐져서 한 단어를 이룰 때 합성어입니다. 오이코스라는 단어와 노모스라는 단어가 합쳐져서 오이코노미아, 경륜이란 말을 이룹니다. 오이코스는 집입니다. 패밀리, 홈, 집입니다. 노모스는 규범입니다. 글자 그대로 풀자면은 한 가정, 한 집안을 이끌어가는 규범입니다. 이 경륜이란 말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의 경륜, 우주를 다스리시고 세상 역사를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경륜. 이 경륜이란 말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도자가 되고 국가를 경영하고 기업을 경영하는 데는 남다른 경륜이 있어야 합니다. 이 경륜이란 말을 가지고 그 사람의 능력을 평가합니다. 동양에서는 경륜서로서 뛰어난 책이 당태종의 정관정요란 이 책입니다. 이 정관정요란 책은 당나라 시조인 당태종이 당나라 국가 경영을 어떻게 해야 한다. 국가 경영에 대한 경륜을 적어놓은 책이 당태종의 정관정요입니다. 이에 해당하는 우리나라의 경륜의 책으로는 조선 태조의 태조가 남긴 경국대전입니다. 경국대전이 자기 이후에 후대 왕들이 나라를 어떻게 다스려라, 이 경국대전입니다. 경국대전에 아주 참 아쉬운 사례 미가 있듯이 아주 좋지 않는 일이 한 가지가 있는데, 경국대전에 앞으로 전라도와 함경도는 인재를 등용하지 말아라, 이렇게 차별화되는 그 엉뚱한 조항이 있어가지고 조선조의 호남 분들과 함경도 분들이 관계에 진출하지 못하고 이렇게 차별 대우를 받고 호남과 함경도에 한을 쌓았던 참 아픈 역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나라를 다스리고 후대 대대 자손 대대로 다스리는 하나의 국가 경영의 원리를 경륜이라고 그럽니다. 지금 우리 카이스트의 카이스트 미래전략연구센터라는 그런 기관이 있어서 대한민국 국가미래교육전략 이런 책이 작년에 나왔습니다. 내가 읽으면서 상당히 잘 쓴 책이다. 카이스트 국가전략연구센터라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국가를 어떻게 경영해야 되느냐, 이 경륜의 내용입니다. 우리나라 지도자들이 여야 간에 이런 전문기관 학자들의 연구 결과를 정치의 정책에 잘 활용한다면은 우리나라가 현재의 답보 상태를 극복을 하고 뻗어나갈 수 있는 자료가 될 줄 압니다. 지금 유명한 등소평의 전략 사상에 대한 경륜의 책입니다. 여러분, 등소평이 현대 중국을 일으키는 위대한 전략가고 경륜의 사람이었습니다. 등소평이 모택동의 문화혁명으로 완전히 망가진 나라를 등소평이 일으킨 그 경륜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나 유명합니다. 여기에 보면은 등소평이 죽기 전에 국가 백년 대계에 대한 경륜을 짜고서는 앞으로 백 년 동안 내가 세운 전략을 바꾸지 말아라. 그걸 굴기라 그런다. 굴기. 몸을 굽히고 나라의 미래의 경륜을 도모한다. 그래서 특별히 앞으로 백 년은 이 원칙을 바꾸지 말아라. 그렇게 했는데 국가를 발전시켜서 세계 평화에 기여하고 백성들의 안정을 도모하라. 그 등소평의 전략이 참 경륜이 뛰어납니다. 불행하게도 지금 중국의 권력자인 시진핑이 등소평이 남긴 전략을 그걸 지키지를 못하고 너무 빨리 힘자랑을 하다가 미국과 중국 사이에 지금 아주 패권 경쟁이 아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력 차이로 봐서는 시진핑의 과오가 등소평의 말대로 백 년은 참고 기다려야 되는데 너무 빨리 자기 급하게 서두르다가 지금 오히려 지금 궁지에 몰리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나라의 지도자들, 기업을 경영하거나 정치를 담당하거나 어떤 분야에서든지 이 경륜을 몸으로 익혀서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고 나라의 백년 대계를 도모할 수 있는 경륜의 지도자들이 많이 배출돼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